고기만두, 김치만두. 하나, 둘, 셋.
고기만두!
오! 자, 30점. 오징어 튀김, 고구마 튀김. 하나, 둘, 셋.
오징어 튀김!
땡땡땡. 저는 저희가 좀 친해졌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오케이. 비빔면, 물냉면. 하나, 둘, 셋.
비빔면!
자, 60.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현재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의 제이크.
한 번 더 소개해주면
Hello. So we're back with a surprise.
그러면 처음부터
처음부터 네. 그럼 다시 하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더보이즈 뭐야 이거 현재입니다.
더보이즈의 저는 주연입니다.
정답
미남 조합. 아, 저희 특별한 그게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제 데이즈드라는 잡지에 저희가 이제
짝이에요.
네, 짝으로 이렇게 촬영을 했었잖아요.
네.
다들 보셨나요?
봤죠? 봤을 거라 믿을게요.
네. 데이즈드 이렇게 실리게 됐는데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여줘도 되나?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조합이죠.
네. 어떤가요? 이 여기서 나온 것 촬영할 때요. 저희가 장난 아니었죠. 저희 막 서로 막 끌어안고, 막 비비고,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맞대고 정말 이렇게 그랬어요.
아, 맞아요. 비비. 네. 그 사실 되게 근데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찍을 때.
네.
알았어요.
50, 그러니까 50 말고 100일 남을 때 알게 했는데 50일 땐 몰랐어요.
자,
뭐 하고 싶어요?
한 평 드릴게요.
감자로 가자.
나도
그죠?
저거 너무
나도 엘리가.
김치 맛있어? 아니, 나 지금부터.
이거 먹는 거 맞죠?
그렇지. 뭐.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멋있는 모습, 귀여운 모습, 멋진 모습, 예쁜 모습.
예쁜 모습,
귀여운 모습 연습할 건가요?
연습해야죠.
그렇죠.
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땡고. 이게 땡고예요.
아, 진짜?
또 오랜만에 놀이동산도 가보고 놀이기구도 타고 멤버들하고
두 개씩 꼭 교체해 주세요.
두 개씩이요?
네.
오.
두 겹 이렇게 딱 이렇게 걸쳐해 주세요.
상현이 형이랑 현재 형이랑 영화관에서 네, 영화관에서 신과 함께 왔어요. 현지 형도 뭔가 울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봤는데 그때 되게 셋 다 울었던 것 같아요. 근데 현지 형 막 계속 많이 울던데 소리는 안 냈어요. 소리는 안 냈는데 뭔가 들썩들썩 거렸어요. 오!
일단 아, 이런 기분이었군요. 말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촉촉해요.
우선은
얼굴 적응.
100일이라는 시간 동안 이재현 바보 멍청이 똥개. <laughs> 바보 멍청이 똥개.
바보 멍청이 똥개.
근데 쓰신 분 닉네임 이주연이야. 주연이가 이재현 바보 멍청이 똥개.
깜짝 놀랐습니다. 현정이 그렇게 막 이런 거 처음 봤어요.
나 보일 수 있는데.
근데
보여줄 수 있어요?
보여줘.
지현이가 보여줄
현재 형이 거의 막 근데 저 현재 그런 모습 처음 봤어요. 안아줘 하는데 그냥 뭐 안아줘 하잖아요. 근데
똑같아.
진짜 형.
다음.
네.
주연. 저요? 저요?
편하게 계셨는데.
네. 신촌 맞나요? 신촌?
신촌.
네, 신촌 저희가 장미를 나눠드렸던 곳인데 네, 벌써 그게 추억이 됐네요.
맞아요.
네. 이게 뭔가 굉장히 슬프지만 이 순간은 이 순간밖에 없으니까 최대한 즐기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언입니다.
네.
아, 짜리 안 귀여워. 아니, 주연이 형 중요하죠. 네. 자, 그럼
약간 지금 약간 가족 사진 찍는 거 맞아요.
같아요. 3, 2, 1.
지금까지
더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티저
저녁 맛있게 먹어요.
오늘 기분 좋은 일요일 보내세요. 네, 당황했어요.
주연이가 인사 처음에 한 것 같아요.
네, 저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저 갑자기 해보고 싶은 욕구가 갑자기.
말을 하시겠어요. 말을.
1위 후보! 왜 그래?
아, 막방이라고.
막방! 슬퍼하고 있는데 갑자기.
1위 후보.
네, 어쨌든 막방 이렇게 오늘 하루 진짜
저도. 이건 끝났지만 저희가 앞으로 V앱이나 그런 여러 가지 촬영들을 많이 할 테니까 네, 아쉬워하지 마세요.
그럼요.
맞습니다.
컨텐츠.
얼른 열심히 해서 얼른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얼른 나와야죠.
얼른 기대해 주세요.
얼른.
많으셨고 뭔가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저녁까지 너무 고생 많으셔서 오늘 하루도 푹 쉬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불 바깥으로 떨어져 있고.
그 인형.
네, 다 연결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걸 같이 안 하시는 분들은
네.
1,000원 잃어버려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주를 걸어요. 그래 같이 하시기 때문에.
자, 우리 다 같이 파이팅 할까요, 더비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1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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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네.
On the count of three, 1야 1야 1야.
Giddy up giddy up giddy up.
자, 하나 둘 셋.
했었어요.
제이크 것도 좋대요.
뭐였죠? 좋은데요?
근데 현준이 게 제일 반응이 좋은 것 같아.
진짜요?
현준이 거 하자고.
있어요 하나.
오, 신기해. 지금
컬러가 다 맞다.
여기서 노란색 안 보면 진짜.
노란색 안 나오면 센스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 둘, 셋. 핑크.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아, 이렇게 하면 다시 당겨야 돼? 아, 팔이 좀.
갑자기 왜 이렇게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막내 있어요.
아,
키워드 잘 어울려.
덤집에 하면
키워드 형이야, 키워드 보여줘. 예. 키워드 보여줘.
동작 써요, 동작.
나 살짝 낮게 잡았는데.
음역대 어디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동작 보여줘.
팔 크게, 더 크게. 동작.
손만, 손만.
옆 사람 안 치게.
나라고?
할것 같아.
네. 좋습니다.
아니. 아, 아니.
하라고, 하라고, 하라고.
아, 근데 했잖아.
했잖아.
선포했어요.
아니, 안 돼.
잘한다.
이거보다 조금 더 높고 커야 돼요.
그건 안 녹아 있어. 아, 또 저 혼자 남았는데 이게 또 쑥스럽네요, 여러분. 많이 쑥스러워요. 많이 쑥스러워요. 누군가 왔습니다. 맞춰보세요, 여러분. 누군가 왔어요. 야, 오세요.
네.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또 주연이가 왔네요.
네.
주연이가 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네. Best the Voice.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주연입니다.
아니, 뭐 베스트. 네.
네.
왜 왔어요?
저 더비 여러분 보고 싶어가지고 왔죠.
아, 그래요? 또 제가 혼자 하니까 또 부러워서 왔군요.
맞아요.
주연아.
네.
주연이 오자마자 어우, 일본어도 많이 올라오고. 주연아, 주연아.
네.
피어싱 바꿨네요.
네, 피어싱. 이게 약간 깔맞춤인데 네, 보시면 알 거예요, 나중에. 잠시만요.
왜 자꾸 나 두고 가요? 다? 네? 날 다 두고 갑니까? 잘 어울린다, 주연아.
그래요?
응. 주연이 너 귀가 귀뚜기 좋은 귀야.
맞아요.
형기는 약간 안 좋아요. 내 귀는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축 처진 귀라 해야 되나? 너무 끊긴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끊기면 어떻게 해야 되지? 주연아, 너가 제일 귀엽다.
주연이가 제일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진짜 주연이가 이게 남자다운 모습도 있지만 이게 귀여운 모습도 있는데 여러분 모르시죠? 전 알아요. 전 숙소에서 맨날 보거든요. 주연이가 제일 귀여운데 알고 있거든요.
잘 자요. 아, 잘 시간 아니구나.
손 크거든요. 야야, 뭐야 니 손? 왜 이렇게 커? 응? 네.
도부터 건반으로 따지면 도부터
얘한테.
한 파?
저 여러분 이제 가야 돼요. 둘, 셋, 넷.
우라라라라. 또 틀렸어.
아 이게 뭐?
아 왜?
혼자서 형이 알아서 자백했네요.
왜?
아 진짜 댄스 조합 아니에요 저희?
아 잠시만요.
저희 댄스 조합.
아 왜 이러세요 형?
아 이게 좀 헷갈려.
네 사실.
아 이게 근데 반대쪽에서 세 번째 게 반대쪽에서 시작해요.
네. 네, 사실 재현이 형이었어요.
저랑 주연이가 한번 소개를.
No Air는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가 가장 소중한 것에 대한 그런 갈망이 담겨 있는 그런 앨범인데요.
맞아요. No Air 말 그대로 No Air 버전이죠.
네.
No Air가 뭐예요? 숨이 없다는 말이에요.
숨이 없다.
그 정도로?
네, 이것만 살짝. 네.
살짝만 보여줘, 살짝만.
살짝만 보여줘.
이재현 진짜 잘생겼어요.
이재현?
이재현.
이재현 그만 귀여워. 너무 또. 그러고 이제 케빈이 쏟는 거지.
케빈이 쏟는 자,
거지. 근데 무슨 맛이야?
뭐야 이거? 듯한 팔세토. 팔세로. 아, 팔세로. 네.
네네.
팔세로라는
블룸 블룸 파 블룸 블룸 파 블룸 블룸 파 블룸 블룸.
네. 아, 탈락. 음정이 변한 건가요? 네? 변화를 준 거예요?
아, 네, 네. 아, 변주해봤어요. 변주.
네. 시작.
블룸 블룸 블룸.
자, 예.
아, 제일 빨리 여러분.
넘어가 주세요.
제일 빨리 탈락했어요.
네, 블룸 블룸 세 번.
풀 샷.
이거 알았어. 기회 끝났어.
마이크를
들어주세요. 큐.
자, 큐 형.
귀여워 죽겠어 진짜.
왜 연기하려고요?
아니 눈빛이 예사롭지 않아서 네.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좀 진지해요. 제가요 이거는 사실 제가 뭐지 얼마 전에 밥을 먹었어요. 혼자서 밥 먹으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그때 되게 막 바쁘고 연습하느라고 힘들고 지치는 시기였었는데 우연히 피어난 꽃을 봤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거든요.
네. 네네.
저희가 이번 활동으로 저희 더비분들께도 지친 삶 속에서 제가 지나가다 본 한 송이의 꽃처럼 기쁨이 될 수 있게 노력합시다.
희망? 기쁨? 맞아요.
이게 들판 위에
저한테 하는 말은 없어요?
저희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요.
<laughs> 열심히 해달라. 같이 열심히 노력하자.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랩 잘해라.
네. 약간
공격당했어요.
우리 막둥이.
네. 그럼 지지. 네. 해외로 오랫동안 가게 되어가지고 저희가 맡아서 키우다가 계속
저도요.
최근에 또 하나 올라왔죠. 그거 최고죠.
선호한 꼬자기는요?
그거 최고죠.
해볼래요?
저는 혼자 자겠습니다.
말랑말랑해지도록 안마 해보겠습니다. 네, 더비 여러분. 선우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슬픔에 관심 없대도.
수고했어. 기억에 남았던 순간을 그리면 됩니다. 네. 자, 이제 그려볼까요?
자, 각자 잘 그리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네.
뜻깊은 시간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왜 내 거 베끼냐? 아 진짜. 아 주연아.
한 구두랑 너무 똑같은데? 아 진짜.
같은 생각하고 있었구만. 아 더비가 나 그림 잘 그려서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네, 아닌 것 같아요.
이거면 아까?
그거 쓰고 나죠.
그거 아니야.
혹시 빨간색 가지고 있는 사람 펜?
명곡이죠.
잊을 수 없죠.
그런가요?
네. <laughs> 말 안 하면 맞았다.
아니 그림에 집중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잘 그렸어요.
잘 그렸다.
그렇죠. 느낌 있죠.
아무나 안 돼?
아 형 이거 일자로 그리면 어떡해요? 이거. 느낌 오케이. 아 진짜 무엇보다도 잊을 수 없는 이들의 순간이.
방해 좀 하니까 더 하는데?
지지야.
초록색 쓰시는 분?
지지야.
초록색 쓰시는 분?
안돼 안돼. 초록색 여기 있어.
패스.
지지가 방해해요.
연한색, 진한색.
주주.
지지 안 돼.
지지 안 돼. 그거 지지야.
이거 인이어에 붙여야겠다.
라임 뭐 라임 어땠어?
라임 Punchline.
예.
나쁘지 않았어. 네, 그날 저희가 V에
해줄게.
나는 여기서 앉았어.
아니야,
찍었나요?
내가 말해줄게.
그거 내려놔.
누랑 찍을래? 나랑 찍고 싶은 사람? 나 강아지. 나 찍고 싶은 강아지.
저요.
안 지워져요.
이게 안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열심히 했는데 안 지워져요.
엄청 다들 똑같네요, 손가락이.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꼈어.
괜찮아.
아, 혼자 맛있는 거 먹어요.
네.
아, 진짜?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희 뭐 하나 봤는데 V앱 하고 있었네요.
안녕 더비. 허리 괜찮냐고요? 왜요?
왜요?
저희 오늘 의상 봐요, 여러분.
네, 의상이에요.
저 뭔가
<laughs> 뭐 먹었어? 뭐 먹었죠? 저 순두부찌개 먹었어요.
전 제육.
네. 안녕, V 화이팅!
화이팅!
잘해요. 재밌게 해요.
이렇게 간다고?
네.
얘는 진짜 방해꾼이에요.
갔어요.
안녕.
안녕.
너무 죄송합니다. 놀라움을 감출 수 없다.
왜 그렇게 귀엽죠?
더보이즈가 상 받아서 좀 up됐어요.
왜 화가 났죠?
왜 이렇게 다 잘나요?
이상현 잘생김.
이주연 잘생겼다.
네, 방금 팬미팅이 끝나고 팬미팅이 아니라
아 근데 뭐 팬미팅 같은 팬사인이었죠.
그때 마지막에 저희가 V앱을 킨다고 약속을 드려서 진짜 바로 켰습니다, 여러분.
네.
네.
길게.
제가 킨 이유가 사실 이제 첫 주가 마무리가 잘 됐잖아요.
네. 무사히
무사히 잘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소원 비세요, 소원.
오케이.
우리 현재 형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주연아 고맙다.
저희 현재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어제 주연이가 연습생 때 또 사진 올렸더라고요.
맞죠.
아, 야식 먹기 딱 좋은 날씨랜다.
날씨 정신이 없어. 야식 먹기 딱 좋은 시간이고.
정신이 없네요.
우리 더비들 자고 있었구나.
왜 다음 타자가 안 올까? 아, 있구나. <laughs> 와요 빨리. <laughs> 왜 오셨는데 안 오세요? 네? 여름을 더 좋아하신다는. 네? 빨리 오세요. 저랑 반대되는 사람. 그렇죠, 주연이입니다. 주연이. 오세요. 여름이 더 좋다는 사람아. 주제가 뭐야?
안녕하세요. 저요? 눕방이요.
눕방이라고? 여기서 누워야 돼?
네.
네, 주연이가 왔는데 이제
뭐야? 초콜릿 먹었어요?
다음 타자로 주연이가 우리 더비 여러분들과 소통할 겁니다. 자, 안녕히 주무세요.
자려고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진짜 와, 저거 다 먹으면 진짜 병날 것 같아. <laughs> 안녕. 아, 인사 안 했다. 안녕, 더비. 주연이한테 잘해주세요.
더비 안녕.
올래요?
근데 올 수 없어요.
왜요?
지금 뭘 하고 있거든요.
와봐.
근데 나 이거 공개 안 돼.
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 보인다. 이거 뭔가 비쳤는데?
비쳤어. 너 딱 봤어.
아, 진짜? 안녕하세요, 더비. 저 갈게요.
잘 가.
응.
비쳤는데?
보였겠지?
형.
어?
미안한데 여기서 촬영해야 된대요.
아, 정말? 그럼 나 이제 꺼야겠다. 여러분.
다른 방 가서 해요.
아니야. 여러분.
죄송해요. 여기서 촬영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요.
내가 이거 가려줄게. 페인.
V앱 오랜만이다. 그치.
바이. 와, 근데 그때 제가
제가
이건 안 달라졌어. 이건 안 달라졌어.
한결같아. 한결같이 맨날 저가.
이건 제 2년 전에도 맨날 저가 저가 해서 멤버들이 고쳐줬는데 아직도 안 고쳐졌네요.
할 수 있어요.
제가 그 영상을 보면 진짜 제가 왜 그랬는지 저 그때 그랬는지 몰랐거든요.
떨렸어요. 근데 그래서 저희가 되게 긴장한 상태였었는데 형이 그렇게 실수해 주셔가지고 좀 약간 긴장이 풀렸어요.
전혀 안 떨렸었어요.
근데 형도 실수하지 않았어요?
아.
이렇게 하는 이건 레전드 사진.
저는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저요?
네. 아, 맛있다. 이주연 님 잘 자요.
유진아님
졸려. 저도 졸려요.
Yeah.